아, 나보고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건 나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전국의 청년들아, 도와줘!
안녕, 나는 제주 청년 네트워크 문준영이라고 해. 내가 도와줄게.
저는 시흥 청년정책협의체 한옥보라고 합니다.
Vehicles armed. Three, two, one, fire.
지금 도와주러 갈게요.
고양시 청년공동체 리듬에서 활동 중인 김노민입니다. 제가 보배씨를 위해서 하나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바로 소주입니다.
Shit, all the girls stomp your feet like this.
보배씨, 소주 한잔해요. 금방 달려가겠습니다.
안녕. 어, 우리는 광주의 나다운 삶을 살아가는 청년성장 공동체 아모틱 협동조합이라고 해. 또 자신의 삶을 생각해보고 그 생각을 활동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돕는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어. 기다려. 우리가 도와줄게.
안녕, 난 대전의 은주야. 보배님, 내가 도와주러 갈게.
안녕, 나는 제주 청년 이군재야. 기다려, 내가 도와줄게. 찌, 찌, 찌.
안녕하세요. 전국 청년정책 네트워크 부산에서 함께하고 있는 부산 청년들의 우왕입니다. 서울 청년주간에서 만나요. 그럼 저의 힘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잘 받으셔야 합니다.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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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받아라! 내가 형 돌렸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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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나는 전주시 청년위원장 김창하라고 해. 우리가 도와줄게.
저는 어쩌다 사춘기의 박준이라고 합니다. 지금 도와주러 갈게요.
It's late and I'm awake, staring at the wall. Open up my window, head floats out the door. No one else around, but a shimmer takes my eye. I lift my head, blinded by.